권혁수 씨한테 할 말이 있다고요?
네, 아, 아무래도 아이돌이다 보니까 예능에서 이제 개인기를 많이 시키시는데 혹시 <laughs> 어, 가르쳐 주실 수 있는 개인기가 있는지.
음.
아무래도 근데 사실 개인기 예능에서 하려면 성별이 좀 바뀌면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제가 나문희 선생님 했을 때도 그랬고, 뭐 세일러문 했을 때도 그랬고, 성별이 바뀌면 좀 더 재밌는데 더 과장돼 보이고, 제가
어...
딱 느낌이 어떤? 음.
느낌이 약간 어 뭐 아까 제가 했던 유해진 선배님도 잘하시고, 그러니까 그게 재밌거든요.
어, 음.
어.
예, 재밌을까봐. 예.
어, 살짝 좀 얘기해 주신다면.
아, 일 단계 문제를 어, 제가 뭐 틀린 건 아니고요. 약간 이렇게 손짓 이렇게 하시면서 예, 목소리도 걸걸하게.
어. 어, 야, 어.
예.
주은 씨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
<clears throat>
<laughs>
일 단계 문제는 제가 이미 마친 것 같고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거는.
이게 어려워요. 아, 근데 좀, 어, 가능성은 보이네요. 예, 노력하는 거죠.
아, 근데 저는 봤습니다. 이 손가락에서 의지를 봤습니다.